좋아요. 비닐을 벗겨내보고, 기름은 아마 많을 텐데. 으아씨. 아이씨. 아, 힘들어, 씨. 아. 어? 오다. 가자. 아, 가자, 이제. 아, 힘들어, 씨. 아.
먹어. 배고프다고 하지 마. 아빠가 기름 없어가지고 식겁했어. 강타크 강타크. 투어를 가보자. 가보자. 아, 하도 오랜만에 타가지고 감을 잘 모르겠어. 아, 엄마 오토바이 타고 나쁜 버릇 생겨가지고 맨날 오토바이를 눕히기나 하고 몸으로 타야 되는데 자전거 타니까 자빠지고. 우와! 우와! 이러면 안 되는데. 갈 길이 멀구만. 아, 그래도 오늘 45km면은 뭐 엄청 금방 가는 거리지. 45km면 평상시에 비하면 뭐 3시 도착인데 이렇게 늦게 나가면, 아, 이렇게 늦게 나와도 3시에 도착할 수 있다니 너무 기대된다. 와, 박았어? 박았어? 아, 박았어. 박은 거야. 박았네. 아유, 맞다. 나까지 가자. 많이 박았네. 많이 박았네. 아니, 야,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어. 저분은 투어를 갔다 오나봐. 아유, 그곳이네. 아, 잘생기기 어려운 바로 그곳. 아, 이따 올 때도 일로 오는 건가? 그러면 진짜 밤에 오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유튜브에 폐해가 있네. 혼잣말이 늘겠어. 혼잣말이 느는 게 이게 좋은 게 아닌데. 뭔가 사운드를 담아야 되니까. 난감하네, 난감해. 와, 나 달리나 봐. 와. 와. 와, 뚫렸나 봐, 이제. 우! 와, 뚫렸다! 와, 저게 뭐야! 안 돼! 뚫리긴 개풀이! 뚫린 건 나만의 착각이었어. 뚫리지 않았고. 저 아저씨는 어디 가는 걸까? 입냄새 나는 것 같아. 아, 이제 이 정도 오니까 이제 동료들이 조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늦은 시간인데, 2시인데도.
안녕. 지나가야지. 지나가지 못했고. 와, 차 많은 거 봐. 아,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와, 여기만 가면 이제 뚫리는 거야. 야, 무슨 여기서 차 다 모아놓고, 씨, 무슨 여기서 차를 다 모아놓고 교통체증은 여기서 만드네. 대여교차로에서. 아, 이게 강서에 사는 사람의 비애냐 이게. 아, 강동은 뻥뻥 뚫렸던데. 아, 양난장이 그립다. 휴게소가 있고 아름다운 곳. 세상에 못 갔어. 차가 이렇게 많은데. 세상에. 차가 이렇게 많은데. 아, 에라이 모르겠다 이제. 에휴, 500년 뒤에나 가겠구만. 아, 이게 엄마랑 밤 사 먹었던 데네. 엄마랑 밤 사 먹었던 데야. 아, 옛날에 여기서 엄마랑 운전 연습하면서 밤 사 먹고 막 그랬는데. 차 처음 샀다고 겨울에 그 군밤. 그래 아직도 군밤 파시네. 아, 가을은 가을이야. 아, 근데 가을이라기엔 좀 덥잖아 지금. 가을 남자로 따스한 제 후드티 못 입고 왔는데. 아, 개 더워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냐 땀 뻘뻘 흘리면서 차 졸라게 밀리고. 파주는 주말에도 이 정도로 안 밀리는데. 아휴, 그래서 이번 타임 지나면 이제 뻥뻥 뚫리는 거니까 이제. 와, 간다 이제. 이제 뚫리는 거야 이제. 아, 드디어 6단. 드디어 내 오토바이에 6단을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야, 이럴 거면 엑스맥스 사면 스쿠터라서 기어도 없고 존나 편할 것 같아. 아, 이제 좀 시원하네. 야, 다 왔잖아. 우음도는 뭐 섬이 아니네. 뭐 들러붙어 있는데 뭐 또 왜 우음도라 그래. 마치 그 귀여섬 같은 느낌이네. 귀여섬. 귀여운 귀여섬. 오, 오, 와, 와, 갈대 봐. 오, 와, 아, 그렇군.
저기 산책길이구나. 너무 예쁜 길인데 공사 중이라고 다 칸막이 쳐놔가지고야. 사유지일까? 매립지인가? 집에 없는 길이네. 아우, 오토바이 멋있어. 누구 거야? 내 거지. 으아. 아! <laughs> 씨. 배추를 맞았다. 배추를 맞았네. 응? 아까 그곳이잖아. 네? <laughs> 노래를 들으면서 좀 가볼까 이제? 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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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두루두두 두루두두. 딱 일자로 돼야지. 딱 일자로.
집에 가자. 동춘 서커스다. 동춘 서커스. 동춘 아트 서커스. 진짜 아트던데. 이거 아까 구멍 파던 아닌가? 차 졸라 많네. <laughs> 빌어먹을.
<laughs> 더웠어? 잠바는 왜 벗었어? 여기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잘. 여긴 좀 안 보이네. 해봐.
짜잔.
응, 됐어요. 거의.
복귀했다.
응.
빨리 그 고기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겠다. 문 뭐 닫아놔도 상관없지? 어, 닫았어. 응. 그거 숯불고기 맛있을 것 같지?
한번 가보자.
아니, 마이크를 갖고 왔는데 할 말이 없어. <laughs>
마이크가 필요한가?
마이크가 있으면 뭐야, 할 말이 없는데.
여보가 떠들지 못하기 때문에. 혼잣말 하는 사람은 다 아니야. 그 걔 혼잣말 하는 거.
그러니까 그 혼잣말하면서 그 가는 유튜버 있잖아. 야, 걔는 진짜 대단하다. 나 할 말이 없어 나는. 아, 헬멧 너무 무거워. 내 목.
그건 너의 욕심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뭐라고 하지 마. 하소연도 하지 마. 하지 마. 찍지 마.
빠빠이.
찍지 마.